오늘은 우상 숭배자를 척결하는 방법, 우상 숭배자를 척결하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바로 앞에서는 이제 신명기 13장에서 이와 비슷한 내용이 나왔는데, 그것은 우상을 척결하는 자세를 말하자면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가 유혹할지라도 또 한 지역의 여론이 그렇게 지배를 해서 유혹을 할지라도 또 물질의 관계에 연루가 돼서 유혹을 할지라도 우상숭배는 철저히 끊어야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했는데, 오늘은 이제 우상숭배자가 나타났을 때 어떻게 척결을 해야 되는지 그 절차, 방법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척결을 하는 그 방법이 대단히 무섭습니다. 돌로 쳐 죽여라. 또 뭐 성읍 같은 경우는 쳐들어가서 칼로 쳐 죽여라. 또 모든 물건은 다 불태워서 없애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서 오늘의 이 세계에서 거의 볼 수 없는 일이고, 이제 지금도 그런 식으로 하는 종교가 바로 이슬람 종파 중에 근본주의자들, IS라고 하는 그런 집단이 그렇게 하는데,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는 안 합니다. 근데 이것이 예수님 시대까지도 이 법이 통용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 앞에 끌고 와서 시험하느라고 예수님 보고 이 여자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만약 돌로 쳐서 죽여라 그러면 예수는 맨날 사랑만 외치다가 이제 보니까 뭐 그대로 율법만 행하라고 하는 앞뒤가 안 맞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제 예수를 이제 잡으려고 한 거고, 만약에 용서해줘야 된다 그러면 율법을 어기는 자다. 그래서 또 고발을 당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상황인데 예수님이 해결한 방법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니까 양심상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은 자기 양심 스스로 자기를 고발해서 다 도망가고, 마지막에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하고 용서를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그 해결 방법은 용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거고 우리 보고도 십자가 뒤를 따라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해결 방법이 용서인데 하나님이 이렇게 강력하게 하시는 이유는 그 당시는 이제 이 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도록 율법을 주신 시대이기 때문에 법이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일벌백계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두려워서라도 죄를 못 짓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 방법은 하나님이 사람을 용서하고 사람도 사람 간에 용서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신약시대에는 범죄자가 교회 안에 있으면 그를 출교, 내쫓았어요. 그것으로 영의 집에서 밖으로 그를 내버림으로써 그는 육신적으로는 돌에 맞지 않았지만 영적으로는 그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그래서 그가 나중에 이제 회개하고 다시 변화가 되면 그 후에 다시 받아들이고 이렇게 처벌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는 구약의 이 말씀만 가지고 그대로 지킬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보복이 이루어져서 세상이 더 나빠집니다. 오늘 본문에 이 절차를 이제 세 가지로 말씀했어요. 첫째는 2절부터 4절 상반절까지 우상숭배의 확인. 먼저 확인이 필요해요. 여기 보니까 다른 신을 섬겨 절한다. 그래서 이게 우상숭배 정의가 다른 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외에 어떤 것도 신이라고 일컬으면 그것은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참신은 한 분밖에 없는데 세상을 창조하고 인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역사를 인도해 가시는 신은 한 분밖에 없어요. 다신, 여러 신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세상. 그런데 그 이외에도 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건 전부 사탄이 하나님을 방해하려고 그런 가짜 우상을 만들어낸 거고 그것을 확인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예를 지금 말씀했는데 일월 성신이라고 그랬어요. 일월, 태양과 달, 그리고 성신, 별. 그러니까 하늘에 태양, 별, 달 이런 걸 섬기는 그런 신앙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뭐가 죄냐 하면 해와 달과 별은 우리만도 못한 존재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태양을 달아주고 별을 달아주고 달을 달아줘서 낮밤으로 우리가 빛을 보고 살 수 있도록 하나의 이 등불, 이 도구에 불과한 건데, 이 전등 보고 예를 들어 사람이 처음에 전등이 개발돼서 난생 처음으로 저 빛을 봤다. 그러면 굉장히 희한하게 느끼잖아요. 대단하다고 느껴요. 그러면 가서 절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태양, 달, 별에게 절하고 복을 비는 겁니다. 신처럼 여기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큰 바위만 봐도 또 큰 나무만 봐도 사람들은 전부 나보다 뭔가 대단한 게 있다 싶으면 그 앞에 다 절해요. 그래서 애니미즘, 동물을 보고도 이렇게 절하는 종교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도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서 이게 우상 또는 목상 또는 석상 이런 걸 만들어서 앞에다가 놓고 그 앞에 절하는 거죠. 이처럼 사람은 영성이 있어서 뭔가 신에 대한 것을 알기는 아는데 그 영이 타락해가지고 제대로 알아보지를 못하고 무조건 자기가 뭔가 좀 대단하다 느끼면 그에게 굴복하고 복을 받으려고 하는 이러한 어리석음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먼저 분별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 4절 하반절과 5절에 보면 우상숭배의 죄값을 알아야 돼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냐 하는 사실을 여기서 밝혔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가증한 일을 행했다, 이렇게 4절 하반절에 말씀했죠. 가증. 이거는 도저히 하나님이 이해할 수가 없고 용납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건 너무 하나님 보실 때 어처구니 없다. 사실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제일 존귀하게 지으시고 그 이외의 천지만물은 다 사람이 잘 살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어 놨는데, 더 훌륭한 사람이 더 하등한 이런 하늘과 땅과 이 동물과 이런 자연 세계에다가 거꾸로 절을 하고 빌고 복 달라고 한다는 게 얼마나 안 맞는 일이냐 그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자로서 이 모든 것이 뒤바뀐 걸 보실 때 이건 가증하다 이렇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악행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악하다.
하나님 기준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항상 법률적인 용어로는 의로우냐 불의하냐, 윤리적인 용어로는 이게 사람다운 거냐 아니냐 할 때는 선하냐 악하냐, 종교적인 용어로는 거룩하냐 부정하냐. 이것은 악한 짓이다. 이 사람으로서 행할 일이 아니다 하면 악한 거예요. 이와 같이 그것이 가증한 일이고 그것이 악하다면 거기에 대한 처벌은 뭐냐? 사형이에요. 그 사람은 사람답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생을 끝내야 된다. 그래서 죽이라는 거예요. 사형. 근데 과거의 사형 방법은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또 지금은 뭐 총으로 죽이든지 아니면 목을 매달아 죽이든지, 죽이는 방법이 여러 가지지만 결국 사람으로서의 가치가 없다. 하나님 여기실 때에는 바로 그 사람은 그 생명을 끊는 것이 그게 죄값을 치르는 방법이에요. 사망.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근데 우리가 몸만 죽이는, 구약시대에는 몸만 죽이는 얘기를 하지 영혼을 죽이는 얘기를 안 하잖아요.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몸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다. 그 영혼을 죽이는 게 문제다. 그래서 지옥을 두려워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는 완벽한 계시가 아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세계를 가지고 설명한 겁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그야말로 완벽하게 계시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죽음, 말하자면 영원한 형벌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6절과 7절에 보면 우상숭배의 재판에 대해서 말씀했어요. 우상숭배가 큰 죄라고 해서 무조건 죽이는 게 아니에요. 재판을 해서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성문 앞에 데리고 가라 그랬어요. 이 성문 앞으로 데리고 간다는 것은 그곳이 이제 사람들이 모이는 그러한 광장이고 그곳이 임시 재판소가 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 성문 밖으로 끌고 갔다 그러면 사형을 당하는 거예요. 성문 안에서 사람을 안 죽이고 성문 밖으로 데리고 가서 죽여요. 우리나라도 뭐 서대문 밖에 그런 사형장이 있었고 거기가 공동묘지들이 있었고 했던 것이 다 똑같은 이치예요. 사람 사는 곳에서 내쫓아서 죽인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재판장들이 거기 모여야 되고 또 지도자들이 모여야 되고 그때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은 하나님이 용서 못할 우상숭배를 저질렀다 하고 두 명 이상 세 명이 증인을 서야 그게 성립이 돼요. 왜 그래요?
누가 개인적인 원한을 가지고 미워가지고 거짓말로 한 사람이 증언을 했는데 그대로 처벌했다. 그러면 억울하게 죽은 거죠. 그래서 두 사람 이상 세 사람을 말할 때에는 그래도 그 증언이 사실이다 라는 것을 입증하는 그런 절차로 두세 사람의 <laughs> 증인을 말을 듣고, 그리고 그 증인이 자기가 책임지고 돌을 들어서 그들을 치게 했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모든 거기에 있던 공동체가 함께 돌을 들어서 함께 쳐요. 스데반도 그렇게 죽었어요. 이 돌에 맞아 죽은 것이 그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뭐 스데반을 고발하고 거기에서 모두가 다 돌을 쳐서 죽였어요. 이게 율법의 방법이었어요. 그래도 여기에 절차가 있다는 거. 사람을 마구잡이로 죽이는 게 아니고 증언을 따라서 또 지도자들의 그 합의를 따라서 그리고 공동체가 함께 책임진다고 하는 책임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목적은 악을 없애자. 이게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은 용서 못하는 것은 죄는 용서 못해요. 그래서 불의하고 악하고 부정하면 그게 죄라는 거. 방법론만 다른 거지 결국은 없애라는 것에는 하나님은 똑같은 뜻을 보여주셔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죄를 범할 때는 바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되고 또 교회에서 공동체에 큰 해가 됐을 때는 거기에 대한 처벌을 받고 징계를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과거처럼 막 사람을 죽이거나 이렇게는 하지 않는다는 거. 출교가 가장 큰 죄값이라는 거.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이외에는 다른 신은 전부 가짜라는 것을 반드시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